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어서 jiffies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Jiffies란 무엇이냐면요. 동적 타이머를 실행하는 시간 단위입니다. Jiffies 값은 1초에 헤르츠만큼 증가하는데 여기 보면 100이라고 명시했잖아요. 100은 그 라즈비안 커널 32비트 기반의 그 ARM 프로세서에서 구동이 되는 그 라즈비안 커널의 경우에는요, 이 헤르츠 값이 100이거든요. 그래서 이를 기준으로 시간의 흐름을 관리합니다. 이 헤르츠는요, 그 CPU 아키텍처마다 좀 다른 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64비트 기반의 리눅스 커널에서는 250으로 설정이 되는데요. 헤르츠는 진동수라고 부르는데 1초에 jiffies가 업데이트 되는 횟수를 뜻합니다. 헤르츠는요, build할 때 결정이 되는데, 여러분 그 커널을 build할 때 처음 config 값이 이제 생성이 되는데요. 이 .config에서 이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config 파일을 열어보면 이 config가 있을 겁니다. 라즈비안 커널에서는요, config 값이 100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soft IRQ 관점에서 헤르츠 의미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Soft IRQ 서비스를 실행하는 동작은 do soft IRQ 함수에서 실행하거든요. 그런데 do soft IRQ 함수에서 동적 타이머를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동적 타이머를 실행하는 단위는 헤르츠분의 1입니다. 그리고 헤르츠분의 1 단위 값은요, 시간을 제어하는 그 다음과 같은 함수에 전달이 되는 인자예요. 예를 들면 mod timer, add timer, time after, time before와 같은 함수에 전달되는 인자이기 때문에 사실 그 헤르츠의 개념 그리고 jiffies가 무엇인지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리눅스 커널을 이루는 주요 서브 시스템의 코드를 분석하지 않고 그냥 device 드라이버, 뭐 동료들이 작성한 device 드라이버의 코드를 조금만 분석하게 되면 이렇게 jiffies를 활용해서 실행 시간의 흐름을 제어하는 코드를 자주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어서 헤르츠와 jiffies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헤르츠는요, 그 32비트 기반의 그 라즈비안 커널에서는 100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64비트 기반의 그 ARM 프로세서를 뜻하는데요. 그 라즈비안 커널에서는 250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헤르츠 값은요, 해당 SoC 아키텍처를 좀 디자인하는 그런 개발자 혹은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설계하는 그 개발자가 사실 이 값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요 헤르츠 값이 100이 아니라 150으로 설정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으면 그렇게 설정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헤르츠가 너무 크면요, 시스템에 overhead가 좀 걸릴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헤르츠가 크면 클수록 1초에 동적 타이머가 만료되는지를 체크하는 그 루틴이 더 자주 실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overhead가 뭐 좀 걸릴 수 있고요. 그런데 헤르츠가 너무 작으면 그 시스템의 동적 타이머의 만료 시각을 체크하는 그런 루틴에 약간 오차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헤르츠 값은 최적화된 값을 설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ARM 프로세서, ARM 아키텍처와 관련된 코드를 contribution 하는 그런 개발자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개발자가 좀 설정한 그 config 값을 그냥 그대로 적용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64비트 기반의 리눅스 커널의 경우는요, 대부분 250으로 헤르츠 값을 설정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전 페이지에 설명드렸잖아요. 리눅스 커널을 build하면 생성되는 .config 파일에서 요 config 파일이죠. 요 config 헤르츠 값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실제 jiffies 값은 어떻게 바뀌냐면요. 만약에 config 헤르츠가 100인 경우에는 이렇게 바뀝니다. 현재 시간이 만약에 그 jiffies가 1000이면 1초 후에는 1100, 그리고 2초 후에는 1200, 그리고 3초 후에는 1300으로 바뀝니다. 여기까지 헤르츠와 jiffies의 개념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